새해 벽두부터 가스 등 공공요금과 주요 식료품 가격이 줄줄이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전기요금이 오 점 사 퍼센트 오른 데 이어 도시가스요금이 일 일부터 평균 오 점 팔 퍼센트 인상됐습니다. 가장 크게 오른 것은 산업용 가스인데 육 점 일 퍼센트 올랐고, 식당 등 영업용 가스는 오 점 팔 퍼센트, 가정용은 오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구 년 동안 동결됐던 우체국 택배 요금도 다음 달부터 오백 원에서 최대 천오백 원까지 오릅니다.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과자, 빵, 우유 등 식품들의 가격도 인상되면서 장바구니 물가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오리온은 주력 상품인 초코파이를 비롯해 여섯 개 제품을 평균 십일 점 팔 퍼센트 올렸고, 해태제과도 빼빼로와 에이스 등 일곱 개 제품의 가격을 평균 팔 점 칠 퍼센트 올렸습니다. 코카콜라는 콜라 등 일부 음료 가격을 평균 육 점 오 퍼센트 인상했고, 앞서 우유 제품들도 지난해 구월 원유 가격 인상에 맞춰 가격을 일제히 인상했습니다. 생활 물가가 잇따라 오르면서 새해부터 서민들의 가계 부담이 더욱 늘고 있습니다. 천지TV 김미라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